안녕하세요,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. 오늘은 가끔씩 사람들이 물어보세요. 나는 이제 솔라리스 팔찌를 갈 건데 고유 옵션이 이번에 60렙에 내가 원하는 옵션이 떴다. 이 친구를 솔라리스 팔찌로 옮기는 방법이 있을까요? 라는 질문들을 하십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당연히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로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이제 본인이 코스모스 홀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제작을 하시면 돼요. 제작으로 준비물은 이제 55레벨에 다른 에픽 아이템입니다. 에픽 혹은 유니크 아이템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레이드로 이제 나는 코스모스 홀도 많고 막 그렇다, 정수도 남아 돈다 이러면은 솔라리스 팔찌 혹은, 솔라리스 팔찌가 아니죠, 로터스 팔찌를 하나 제작해 주시면 되겠고, 두 번째로 저처럼 이제 코스모스 홀이 난 많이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경매장에 들어가 주십니다. 경매장에 가서 이 팔찌 55레벨의 팔찌를 한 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사준 팔찌는 다시 사준 팔찌는 봉인해제를 해주십니다. 봉인해제를 해줘야지 계승이 가능해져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이 강화 포인트를 먼저 옮겨놔야겠죠. 이 강화 포인트를 그대로 옮겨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 강화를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. 이제 마셀러스 팔찌가 아니죠? 어딨어? 이 원래 기존에 끼고 있던 솔라리스 팔찌를 1 강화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계승을 해주시면 됩니다. 큰일 날 뻔했네요. 마셀러스 팔찌에 이 솔라리스의 지배자를 계승을 해주면은 이 마법봉인을 암속성 강화해서 체력 37로 다운그레이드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? 현재까지 이 솔라리스 지배자의 암속성을 다시 내려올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암속성을 내려왔으니까 다시 이 친구의 원래 있었던 강화 포인트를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나온 결과물이 뭐냐? 이 솔라리스 팔찌는 암속성과 이제 강화 포인트를 그대로 남길 수가 있는 거죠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좀 짧은 내용이었어요. 짧은 <laughs> 내용이었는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기에 제 영상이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기존 유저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! 안녕! 네, 그리고 다음으로 방종 이후에 이제 다시 생각이 난 건데, 지금 이제 다른 안 쓰는 유기한 캐릭터에 이런 식으로 고유 옵션에 필요한 속성 강화가 나온다 라고 하면 이제 옮겨야겠죠. 어차피 이 캐릭터는 유기했으니까 더 이상 쓰지 않으니까요. 이게 만약에 60제가 나온다고 하면은 좀 전에 설명드렸었던 방법으로 옮겨주시면 되겠고, 두 번째로는 이 친구를 옮긴 다음에 기타 상점에 들어가 줍니다. 기타 상점에 들어가시면 네, 기타 상점에서 모험단 상점을 보면은 초도를 살 수가 있죠. 여기서 초도를 하나 구매를 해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초도를 통해 내가 원하고 싶은 고유 옵션 속성이 있는 이 아이템을 초월을 해줍니다. 초월을 해준 이후 다시 내가 받고 싶은 캐릭터에 접속을 한 후에 받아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인벤토리로 보내는 방법이 있겠습니다. 일단 현재 이 캐릭터에는 이미 명속강이 있어서 이거는 한동안 저도 다음 캐릭터를 하기 전까지는 창고에 보관을 할 것 같네요. 오늘의 영상은 정말 여기까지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정말로 여기까지 끝!